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선물 거래에 대한 시스템을 자세히 숙지하셔야 어, 손해 없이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요. 다들 집중해서 숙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설명드리기 앞서서 비트겟에 가입하실 때는 영상 하단 본문에 있는 referral code를 통해 가입하게 되시면 평생 동안 오십 퍼센트의 거래 수수료 할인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설명 시작할게요. 우선 비트겟 사이트에 오셔서 선물 거래로 오시면 보시는 것과 같은 화면이 나올 겁니다. 저는 일단 설명드리기 위해서 모의 투자로 들어왔는데요. 실제 거래 화면도 다를 건 전혀 없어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차트가 나와 있고 우측에 이렇게 거래량도 나와 있는데요. 우측 중앙 마우스 커서가 가리키는 곳을 보시면 롱 오픈 그리고 숏 오픈이라고 포지션이 나와 있습니다. 어, 롱은 비트코인이 오른다에 진입하는 거고 숏은 비트코인이 내려갈 거다에 진입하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가격과 수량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원하시는 가격과 수량을 설정을 해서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가장 위쪽에 레버리지라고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이 레버리지는 이익률을 설정하시는 메뉴입니다. 이렇게 레버리지를 클릭하시면 최소 일 배에서 최대 백이십오 배까지 설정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레버리지 설정이 일 배일 때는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봤을 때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그대로 가져갑니다. 하지만 레버리지 설정이 만약에 열 배라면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봤을 때 그 열 배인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얻게 됩니다. 굉장히 좋은 시스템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 레버리지도 굉장히 큰 단점이 있습니다. 우선 시험 삼아서 진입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어, 지금 시험 삼아서 롱 포지션에 진입을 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현재 진입한 가격이 이렇게 차트의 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차트 아래에 포지션 메뉴를 보시면, 음, 진입 가격, 그리고 실현 손익, 어, 수익률 등, 어, 여러 가지 항목이 표시가 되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항목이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가리키고 있는 이 청산 추정가입니다. 현재 롱 포지션으로 진입했으니까 당연히 비트코인 시세가 올라야 수익을 보겠죠. 근데 반대로 계속 떨어져서 이 청산 추정가를 돌파하게 되면 진입한 금액을 전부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산 추정가를 돌파하기 전에 적절한 손절 라인을 만들어두고 손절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아까 레버리지에 대해 어, 설명드렸었죠. 이 레버리지 배율을 높게 설정할수록 청산 추정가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설정이 됩니다.
수익을 보면 그만큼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반대로 청산당할 위험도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레버리지 설정은, 어, 초보자분들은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매수에서는 이 기능들을 활용해서 포지션을 잡고 진입하시면 되고요. 수익이 나면 당연히 매도를 해야 돈이 들어오겠죠. 우측에 있는 진입창에서 매수가 아닌 매도를 선택하신 후에 지정가를 설정을 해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정가를 설정을 해서 어, 진입한 포지션에 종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에 지정된 포지션 종료 어, 선이 표시가 됩니다. 차트가 이 선을 돌파했을 때 자동으로 매도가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지정가를 걸어두고 매도를 하실 수도 있지만 아래에 있는 이 포지션 메뉴에서 시장가 종료를 누르게 되면 현재 차트에 나와 있는 시장가로 즉시 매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럼 반대로 손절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지션 메뉴에서 우측에 보시면 이익 실현 그리고 어, 손절 메뉴가 있습니다. 손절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손절 지정가와 어, 수량을 입력하실 수가 있는데 원하는 수량과 어, 손절 가격을 설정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차트가 손절 지정가를 터치했을 때 자동으로 매도가 됩니다. 그래서 거래를 하고 주무실 때도 걱정 없이 손절 라인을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여기까지 선물 거래를 하면서 알아야 할 가장 기본적인 시스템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거래를 하면서 이 외의 기능을 사용하실 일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들만 잘 숙지하셔도 거래하면서 기능 때문에 실수하실 일은 거의 없으실 테니까 반드시 숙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 B라인 에이아이 신호를 활용한 정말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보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점은 영상 하단 본문의 텔레그램을 통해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isorder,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No one can.